근데 저는요, 본질적인 문제는 어차피 연준하고 미국은요, 달러를 찍어낼 수 있는 나라고, 달러 찍어내가지고 결국은 정 안 되면은 막 덮을 수 있어요. 달러 찍어가지고 막 덮을 수 있습니다. 문제가 터지게 되면요. 근데 그 달러 찍어내더라도 그러니까 누가 해외에서 그건 시비 걸 수가 없는 거잖아요. 예? 달러 찍어내가지고 막 덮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연준이 보게 되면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무슨 경상수지, 무역수지 이런 거 걱정을 하고 됐지만은 미국은 그런 걱정 안 하잖아요. 왜? 자기들은 그러니까는 이 달러를 찍어내면 저기 어쨌든 간에 이 막을 수 있는 건 있으니까. 문제는 저는 미국 같은 나라는요, 내부의 문제라고 봐요. 내부의 문제. 내부의 문제가 결국은 미국의 본질적인 문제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아까 이제 그러니까는 그 중국 문제와 관련해 가지고는 좀 다시 좀 얘기를 하도록 합시다. 일단 저는 이제 그러니까 이 그 지금 현재 상황 속에서 금융시장과 관련해서 오늘 좀 얘기를 한다면요. 대외적인 위협에 대해서는요, 대외적인 위협에 대해서는 연준이나 미국의 전문가들은 걱정하는 목소리가 나온 적이 없습니다. 왜 그러냐? 달러의 힘인 거예요. 달러의 힘인 겁니다. 정 안 되면 달러 찍어내면 우리는 다 해결돼. 아무리 이 정부 부채가 심해도 달러 찍어내는데 뭐 저기 뭐 그 누가 제동 걸 사람은 없으니까요. 너무 심화학습이에요. <laughs> 너무 그래요. 근데 연준에 이제 저는 진짜 이제 우리가 걱정해야 될 부분은 뭐냐면요. 앞으로 그러니까 10년 늦어도 10년 안에 굉장히 그러니까는 그 소위 미국 경제, 과거에도 한번 제가 얘기했던 건데 미국 경제가 일본화가 될 가능성. 일본화가 될 가능성. 여기에서 미국의 도전은, 연준과 미국의 도전은 여기에서 이제 문제가 생길 거다 저는 봐요. 여기에서. 미국의 일본화. 미국 경제의 일본화요. 자, 이거 봐보세요. 연방정부의 이자 지급액이 그러니까는 90년대 이렇게 좀 이렇게 올라갔다가요. 80년대 쭉 이렇게 저기까지 올라갔다가 그 이후에 이제 금리를 내리면서 이게 완전 클린턴 때는 그러니까 정부 부채를 좀 줄이기도 했지만은 2000년대 이후에는 금리를 내려가지고 이걸 좀 이제 통제를 했던 거 아닙니까? 근데 이게 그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굉장히 빠르게 증가하고 있어요. 이자 지급액이요. GDP 대비 3.3%를 넘어섰습니다. 예? 3.3%를요. 넘어섰어요. 예? 그런데 이걸 보시게 되면요. 연방정부의 이자 지급액 증가율이 지난 팬데믹 기간 동안 3년 동안에 14.4%나 증가했어요. 연 14.4%요. 이자 지급액 증가율이요.
굉장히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는 이 문제가 결국은 내부의 문제인 거거든요. 미국은 그러니까는 의회한테 그러니까 부채 한도를 승인을 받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미국 국민들, 미국의 정치는요. 미국은 정치인들은 미국 국민들만 신경 씁니다. 미국 국민들만요. 미국 국민들 여론만 신경 써요. 그러니까 미국 국민들이 그러니까 싫어하는 걸 할 수가 없지요. 제동 걸릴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걸 보시게 되면요. 연준이 이제 작년에 10월 달에 이제 개입을 했잖아요. 그때 이제 제가 가는 게 뭐냐면은 이 정부의 이자 부담 증가도 한몫을 했을 것이다. 최근에 이자 부담이 굉장히 빠르게 증가하다 보니까는 증가하는 상황 속에서 그러니까는 국채 수익률을 떨어뜨렸잖아요. 역레포를 이용을 해가지고요. 그것도 여기 한몫을 하지 않는가 보는데 문제는 있잖아요. 향후 10년입니다. 향후 10년간에 피터슨 경제연구소에서 이제 한 건데 의회 예산국의 자료를 가지고요. 10년간의 이자 비용만 8조 달러가 넘는다는 거예요. 이것도 금리를 그러니까는 금리를 이제 어떻게 예상을 한 거냐면요. 이게 이제 자료를 원 자료들인데 여기 보시게 되면서 2050년까지는 GDP 대비 195%. 이 모습은 일본 모습이죠. 일본 모습입니다. 일본이죠. 그렇죠? 거기다가 뭐냐면은 정부의 재정 적자가요. 재정 적자가 저쪽 이제 2040년대 가게 되면은 평균 그러니까 연평균 11% 정도 된다. GDP 대비 12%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 이건 일본보다 더 나쁜 거죠. 일본은 그래도 10% 미만에서 그러니까 계속 재정 적자가 장기화되고 있지만은 10% 미만이거든요. 근데 여기는 10%가 넘어선다고요. 이게 왜 여기에 대부분이 뭐냐면은 이자 지급액이요. 이자 지급액이요. 이자 지급액이 굉장히 빠르게 증가할 거라 이거예요. 이자 지급액이. 그러니까 지난번에 그러니까 예상했던 것보다 21년도에 예상했던 것보다 그때보다도 그러니까 이자 지급액이 훨씬 더 그러니까 작년에 다시 추정해 보니까는 이 빨간색 부분이 새로 추정한 것에 따른 그러니까 이자 지급액 증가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왜 생긴 겁니까요? 이자율이 과거 금융위기 때는 2021년만 하더라도 이렇게 금리를 많이 올려야 될지 몰랐던 거 아닙니까? 금융위기 때 생각하면은 금융위기 터지고 나가지고 금리 많이 안 그때 최대 올린 게 2018년도에 2.5%까지 올렸던 거잖아요. 근데 지금은 4.75까지 이미 가고 5%는 최소 넘어갈 게 아닙니까, 지금요. 지금 추세로는요. 그러다 보니까는 자기들 예상한 것보다 더 빨리 그러니까 금리가 올라간 거예요. 더 빨리 올라간 거예요. 근데 이게 왜 어디서 생긴 겁니까? 정치 실패에서 생긴 거잖아요. 제가 비경제적인 공급 충격이라고 얘기를 했듯이요. 예? 자기들이 만든 거야, 사실은 어떻게 보면요. 자기들이 만든 결과잖아요.
그러니까 워싱턴이 만든 것에 의해 가지고 이 이자 지급액이 예상보다 굉장히 빨리 증가하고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뭐냐면 미국의 소위 말해서 그 이 방식, 미국의 방식이 미국을 해치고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미국은 해외의 위협에 의해서 쓰러지기보다는 미국 내부가 만든 자기들이 만든 문제에 의해 가지고 자기들만 이 증세해야 됩니다. 해야 되는데 미국 증세 이거 못 하잖아요. 증세해야 돼요. 이거를 타파하려면은 과거 한 70년대까지 미국의 소위 말해서 부유층들이 갖고 있는 소위 노블리스 오블리제 여기에 대한 그러니까 이게 발휘가 돼야 되는데 제가 뭐랬습니까? 80년대 이후에 금융자본이 득세하면서 금융자본이 제가 훨씬 더 탐욕적이라 했잖아요. 세금 내는 거 싫어하잖아요. 금융자본들은요. 수익률 따지고 앉아있으니까는. 산업자본하고 금융자본의 차이가 바로 그겁니다. 금융자본은 굉장히 탐욕적이에요. 세금 내기 싫어해요. 예? 공동체 문제에 대해서 책임감이 없다고요. 예? 공동체 문제에 대해서. 자, 이거 봐보세요. 수입이, 이게 이제 미국 의회 예산국에서 지금 추정하는 겁니다. 수입은 거의 정체잖아요. 수입을 안 늘리는데 지출은 계속 는단 말이에요. 이자뿐만 아니라 그다음에 무슨 뭐 그러니까 이게 이제 미국도 고령화가 되면서 어쨌든 간에 이런 사회보장비 증가 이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자 지급액이 가장 큰 요인으로 여기를 얘기하고 있다고요. 이자 지급액 증가가요. 예? 근데 이것도 금리를 연준의 금리를 그러니까 한 2% 초에서 이게 그러니까 자연금리죠. 2.25 정도에서 이거를 가정을 해가지고 한 거예요. 이것도요. 예? 근데 연준의 금리가 만약에 이 부정적인 공급 충격을 또 받는다면은 2%대를 그러니까 이게 지속될 수 있냐고요. 만약에 2%대 초과가 만약에 유지가 안 된다면은 그 의회 예산국에서 추정한 것보다도 순이자 지급액이 더 많이 증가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의회 예산국이 예상한 것보다 더 빨리 그러니까는 파국이 올 수 있다는 얘기죠. 예? 이거 봐보세요. 2011년부터 그러니까는 앞으로 향후 32년이니까 10년 후잖아요. 순이자출이 연평균 그러니까 한 11.7% 정도씩 증가했어요. 근데 소득세는 5%, 5.2%, 법인세는 2.8%, 급여세는 4.2%뿐이 수입이 안 증가했어요. 그러니까 순이자 지출을 커버하기에는 세금 증가율이 너무 낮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세금을 늘리지 않는 이상에는 이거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이거 제가 볼 때 가장 가장 낙관적인 시나리오에서 이것도 계산한 거야. 낙관적인 시나리오에서요. 예? 저는 미국의 문제는 여기에 있다고 봐요. 예? 외부의 위협이 아니라요. 예? 제국은 항상 뭐냐면 내부의 문제로 가죠. 로마 제국이 붕괴한 게 뭐 저기 저 외부의 저거보다도 내부가 이제 썩 문드러지면서 이제 된 것처럼요. 그 여기 보시게 되면은 향후 이제 보게 되면은 이 net interest라고 되어 순이자가 이게 그냥 급격하게 증가해 가잖아요.
다른 사회보장이라든가 무슨 뭐 이런 것들은 뭐 헬스케어 같은 거는 그냥 이렇게 완만하게 증가하는데 이자 지급액이 굉장히 빠르게 증가한다는 얘기입니다. 예? 굉장히 빠르게 증가한다는 얘기죠. 그런 점에서 이 그 GDP 대비해서 3%가 넘어서게 돼버리면요. 한 나라가 경제 성장을 해가지고 벌어들인 소득을 가지고, 예? 소득을 가지고 그러니까는 뭐 저기 저 이 그 거의 그러니까는 50% 우리가 저기 일본이 그러니까는 1년 그 이 세금 수입 중에서 지금도 일본도 금리가 굉장히 저기 거의 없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의 40% 안팎을 이자 갚는 데 쓰는 거 아닙니까? 이자 갚는 데. 예? 세금 걷어가지고요. 예? 정부에 갚는 거예요. 이거 봐보세요. 2019년까지는 그러니까 순이자가 여기 왼쪽에 빨간색으로 한 이 부분이었는데 2040년 무슨 이렇게 이 순이자가 이렇게 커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그러니까는 무슨 뭐 건강비용, 의료비용이라든가 사회보장보다 더 커져요. 이자가. 예? 그래서 정부의 재정적자가 굉장히 저기 오른쪽에 그러니까 점선으로 되어 있는 부분처럼 그러니까 미국의 문제는 저는 이 부분에 있다고 봐요. 이 부분에요. 예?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이거를 완화시키려면 GDP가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면 돼요. GDP 대비니까요. 근데 미국의 성장률이요. 이 성장률을 결정하는 건 결국 생산성인데 노동 생산성 증가율을 보게 되면요. 2차 세계대전 이후에 지난해까지 보게 되면은 연평균 한 2.5%였었거든요. 5%였는데 70년대 초까지는 2.7%였었고요. 뒤로 가면서 떨어지죠. 그리고 특히 뭐냐면 금융위기 이후에는 1.4% 떨어졌어요. 거의 절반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성장의 힘은 그러니까 약화돼 가고 있는데 속에서 그러면 결국은 뭐냐면 지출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데 세금을 못 걷어내. 미국 사회가. 예? 세금을 이거를 못 걷어내. 그러면 그 사회는 굉장히 희망이 없는 거죠. 더군다나 팬데믹 이후에는 노동 생산성 증가율이요. 거의 정체하고 앉았잖아요. 예? 횡보하고 앉았잖아요. 횡보요. 노동 생산성 증가율이요. 그렇죠? 자, 그런 점에서 저는 미국과 연준의 문제가 그러니까는 미국의 문제는 이건 근본적인 문제입니다. 여기 가장 낙관적인 시나리오에 기초해서요. 물론 향후에 그러니까 비경제적인 공급 충격 생길 거 많죠. 가장 이제 핵심적인 부분이 결국은 중국하고의 이제 그러니까 충격 문제거든요. 이 문제는 제가 오늘 과거에 좀 잠깐 언급을 했기 때문에, 예? 언급을 했기 때문에 그 문제가 터지게 되면은 이거는 그러니까 이건 가장 낙관적인 상황에서 지금까지 이거 분석을 한 거란 말이에요.
더 새로운 그러니까는 공급 충격이 안 생긴다는 걸 전제 속에서요. 근데 공급 충격 생기게 되게 되면은 그 상당히 위험한 상황으로 급격하게 발전할 수 있죠. 발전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그러니까는 저는 지금 1차 파동을 2월 달에 나타난 걸 1차 파동으로 제가 규정한 이유는 이게 그 색다른 국면이 전개되고 있기 때문에 색다른 국면이 전개되고 있고요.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는 1차 파동이 나타났을 때 한번 잠재우더라도 또 2차 파동이 나타나고 여기에 또 새로운 비경제적 충격까지 만약에 가세하게 되면은 상당히 위험한 상황도 우리가 대비를 해야 된다는 것이고, 문제는 이렇게 악화됐을 때 가장 가장 흔들리는 나라가 대한민국이라는 얘기인 겁니다. 문제는요. 아까 환율에서 봤듯이요. 네? 한국이 제일 취약해졌어. 굉장히 유감스럽지만 정부는 보이지 않잖아요. 네? 이런 상황 속에서 외환 자유화나 하겠다고 하고 앉아있고, 참 진짜 제가 어이가 없더라고요. 이건 내일 뉴스공장 나가서 제가 얘기할 얘기고요. 자, 오늘도 아유 제가 짧게 하려고 했는데 오늘도 시간이 꽤 됐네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두 가지 주제를 얘기한 건 둘 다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 주제였었기 때문에요. <laughs> 이재명의 꿈을 얘기 안 할 수가 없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러니까는 이런 1차 파동에 대한 새로운 국면이 전개되고 있기 때문에 이걸 소개 안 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두 개의 주제를 편성한 걸 양해를 해주시고요. 3월 달부터는 제가 이제 일요일 날 아까 얘기했듯이 일요일 날 여러분들 좀 느긋하게 늦은 아침 드시고 좀 편안한 마음으로 들을 수 있는 12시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맞습니다. 빨리 어쨌든 간에 대한민국을 위해서는 정권이 좀 가고 대만 문제 유급하죠. 그래서 이게 지금 이제 변수죠. 큰 변수죠. 근데 여기에 지금 그러니까 한반도가 지금 그러니까 우리가 이 민주주의 후퇴뿐만 아니라 한반도 평화 문제, 경제도 그냥 엉망진창. 이 세 가지 위기가 다 같이 오고 앉아 있는 거예요, 지금요. 세 가지 위기가. 예, 스튜어트밀 기본금융 감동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오늘도 늦은 시간까지, 예, 그러게 말입니다. 나토하고 우리가 무슨 관계가 있다고 지금 대만이랑 우리가 무슨 관계라고 지금 참 진짜 <laughs> 여러 가지로 참 진짜 어이가 없어요. <laughs> 어이가 없어. 예, 오늘도 늦은 시간까지 방송 들어주신 분 감사하고요. 작년 10월 역레포가 줄어든 게 BOG의 영향도 있지 않나요? 그러셨는데요.
미국은요, 미국은 다른 나라 신경 안 씁니다. 미국 연준은요. 그러니까 일본이 그러니까 굉장히 위험해져 가지고 미국에 그러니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면은 좀 신경 써요. 근데 일본이 그러니까 굉장히 위험하다고 해가지고 미국에 그러니까 그것이 부정적인 영향을 안 미치면요, 신경 안 씁니다. 미국 애들은요. 신경 안 쓰는데 BOJ가 영향을 미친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모르겠는데 예를 들어 이거겠죠. 그러니까요. 그 미 국채 파는 거, 예? 그 말씀하시는 거 아닌가요? 미 국채를 이제 팔아쳐가지고 그러니까는 그 이 미 국채 영향 미치는데 일본이 하는 것이 팔아치우는 것 정도는요, 그 연준이 컨트롤할 수 있는 정도 범위예요. 그게 그러니까 전체 보유하고 있는 걸 일시에 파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파는 매각 규모로 봤을 때는요, 연준이 그러니까는 컨트롤할 수 있는 정도 범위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거를 너무 과대하게 그러니까는 저는 평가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예, 보는 거고. 물론 이제 그러니까는 결과론적으로는 그러니까 역레포를 통해 가지고 그러니까 일본이 국채를 팔게 되면은 미국 국채를 팔게 되면은 국채 수익률은 올라가지는 거니까는 그러니까 연준 입장 속에서는 막아야 될 요인도 생기는데 근데 이제 그게 이제 국채 유동성 문제하고 같이 맞물려 가지고 이제 그 당시에 이제 막 이제 이게 연결된 건데 그 일본 은행만에 의해 가지고 그 미 국채 유동성 문제가 생긴 건 아니었잖아요. 미 국채 유동성 문제는 미 국채 수익률이 굉장히 사실 그러니까 미국채 수익률을 빠르게 간 것은 역레포로 그러니까 사실 그러니까 이렇게 끌어올린 측면이 있다 이겁니다. 끌어올린 측면들이. 예. 일부러 사실 어떻게 보면요. 인플레 빨리 잡기 위해서요. 정책금리가 올라가도 시장금리가 안 올라가지면은 하잖아요. 그 미국 내에서도 그래가지고 이왕 맞을매 빨리 맞고 인플레 빨리 잠재우는 게 낫지 않냐. 어? 이제 이런 이제 얘기들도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요. 자, 예, 시간이 바뀝니다. 바뀌는 건 제가 3월달부터 강의가 많아지고요. 다른 일정이 또 저기 저 생기고 그래가지고 수요일 날 밤에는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무리일 것 같아요. 예, 이 기본금융은요. 기본금융 반드시 해야 됩니다. 반드시 해야 되는 겁니다. 역레포의 취지 일시적 유동성 흡수라는 반대 결과를 초래했으니. 그러니까 이 역레포 규모를 10월 달부터 좀 줄였다 이거죠. 제가 지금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지만은 일단 제가 이해한 범위 내에서. 뭐 저기 저한테 혹시 만약에 그 다른 좀 구체적인 질문이 있으면 제 학교 이메일로 질문을 주셔도 좋고요. 좋고 하여간 뭐 저기 여러분들하고 하여간 오늘은 좀 이렇게 같이 좀 많은 공감대를 이루었으면 하는 밤입니다. 늦은 밤까지 방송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